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봉청 청제제금강, 봉청 벽독금강, 봉청 황수구금강, 봉청 백정수금강, 봉청 적성화금강, 봉청 정제제금강, 봉청 자현신금강, 봉청 대신력금강, 봉청 금강검보살, 봉청 금강색보살, 봉청 금강의 보살, 봉청 금강어 보살. 개경계 위없이 높고 깊은 미묘법이여 백천만 겁에 만나기 어려우리. 제가 이제 보고 들어 진이오니 부처님의 참뜻을 깨쳐지이다. 개 법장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불설 아미타경 제불 혼염경 제1장 서분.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급 고덕원에 계셨다. 그때 덕망이 높은 큰 비구대 중 1250인이 함께 부처님을 모시고 있었는데 모두 위대한 아라한들로서 널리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진 선지식들이었다.
곧 장로 사리불, 마하 목건년, 마하가섭, 마하 가전연, 마하 구치라, 리바다, 주리반 타가, 난타, 아난다, 라후라, 교범바제, 빈두로 파라타, 가루타이, 마하 겁빈나, 박구라, 아누루타 등의 여러 제자들이었다. 그리고 문수사리 법왕자와 아일다보살, 건타 하제보살, 상정진보살 등의 여러 위대한 보살들과 범천, 제석천 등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천상 대중들도 자리를 함께하였다. 제2장 정종분 제1절 극락세계의 공덕 장엄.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의 불국토를 지나서 한 세계가 있는데 그 이름을 극락이라 하느니라. 거기에 부처님이 계시는데 그 명호를 아미타불이라 하며 지금 현재도 그 극락세계에서 설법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아, 그 나라 이름을 어찌하여 극락이라 부르는가 하면 그 나라의 중생은 아무런 괴로움이 없고 다만 모든 즐거움만을 받음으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사리불아, 또한 극락세계에는 7겹의 난간이 있으며 7겹의 그물이 드리우고 또한 7겹의 가로수가 무성한데 이러한 것들은 모두 금, 은, 유리, 파려 등의 4가지 보배로 이루어져 두루 온 나라를 둘러싸고 있으므로 그 나라를 극락이라 하느니라. 사리불아, 또 극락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는데 8가지 공덕을 갖춘 청정한 물이 그 안에 가득하며 그 보배 못바닥은 순전한 금모래가 깔려있고 사방 연못가에는 층계가 있는데 금, 은, 유리, 파려 등의 보배로 이루어졌느니라.
그리고 그 층계 위에는 누각이 있으며 그것은 금, 은, 유리, 파려, 자거, 진주, 만호 등의 칠보로 장엄하게 꾸며져 있느니라. 또한 보배 연못 가운데는 큰 수레바퀴만한 연꽃이 수없이 피었는데 푸른 꽃에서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른 꽃에서는 누른 광채가, 붉은 꽃에서는 붉은 광채가, 흰 꽃에서는 하얀 광채가 나는데 지극히 미묘하여 향기롭고 정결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덕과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그리고 극락세계에는 항상 천상의 음악이 청아하게 울려 퍼지고 황금으로 이루어진 땅 위에는 밤낮으로 끊임없이 천상의 만다라 꽃이 비오듯이 흩날리고 있느니라. 그래서 극락세계의 중생들은 언제나 새벽마다 가지가지의 미묘한 꽃을 꽃바구니에 담아서 다른 10만억 불국토의 부처님들께 공양을 올리느니라. 그리고 바로 식전에 극락세계에 돌아와서 식사를 마치고는 산책을 즐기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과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그리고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에는 여러 빛깔의 기묘한 새들이 있는데 백조와 공작과 앵무새, 사리새, 가릉빈가, 공명새 등이 밤낮 없이 항상 평화롭고 청아한 노래를 하느니라. 그 소리는 한결같이 설법 아님이 없으며 오근과 오력과 칠보리분과 팔성도 등 성불하는 가르침을 아뢰고 있느니라. 그래서 극락세계의 중생들은 이 소리를 듣고 부처님을 생각하고 불법을 생각하고 불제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지느니라. 사리불아, 그대는 이 새들이 이 세상의 새들처럼 실제로 죄업의 과보로서 생겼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어찌하여 그런가 하면 극락세계에는 지옥, 아귀, 축생 등의 삼악도가 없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아, 그 불국토에는 삼악도라는 이름도 없는데 어찌하여 축생인세가 실제로 있을 수 있겠느냐? 이러한 여러 새들은 모두가 아미타불께서 법문을 널리 베풀고자 하시는 자비로운 위신력이 변화하여 이루어진 것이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에는 사늘한 미풍이 불어서 갖가지 보배나무와 보배 그물을 흔들면 마치 백천가지 음악이 일시에 울리는 것과 같으니라. 그래서 이 소리를 듣는 사람은 누구나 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불법을 생각하고 불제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절로 우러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참으로 이러한 헤아릴 수 없는 공덕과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사리불아, 그대 생각에 저 극락세계의 부처님을 어찌하여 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는지를 아느냐? 사리불아, 저 부처님의 광명은 한량이 없어서 시방세계의 모든 나라를 두루 비추어도 걸림이 없으니 그러므로 무량한 광명의 부처님, 무량광불, 곧 아미타불이라 하느니라. 또한 그 부처님의 수명과 그 나라 사람들의 수명이 한량이 없고 끝이 없는 아승지겁이니 그러므로 무량한 수명의 부처님, 무량수불, 곧 아미타불이라 이름하느니라. 사리불아, 아미타불께서 성불하신 지는 이미 10겁의 세월이 지났느니라. 사리불아, 저 아미타불에게는 무수히 많은 성문 제자들이 있어서 모두 아라한의 깨달음을 성취하였는데 그 수는 산수로 능히 헤아릴 수 없느니라. 또한 여러 보살 대중들도 이와 같이 많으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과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다시 미혹되지 않고 보리심에서 물러나지 않는 불퇴전의 경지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다음 생에 부처가 되는 일생 보처의 보살들도 한량없이 많아서 산수로는 능히 다 할 수 없으며 다만 무량 무수한 아승지로 비유할 뿐이니라. 제2절 염불왕생. 사리불아, 극락세계의 거룩한 공덕과 장엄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어찌하여 그런가 하면 그들은 극락세계에서 가장 선량한 이들과 한데 모여 살 수 있기 때문이니라. 그러나 사리불아, 적은 선근과 하찮은 복덕의 인연으로는 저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없느니라. 사리불아, 만약 착한 사람들이 아미타불에 대한 설법을 듣고 그 명호인 아미타불의 이름을 굳게 지니어 하루나 이틀이나 혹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혹은 이레 동안을 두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미타불의 명호를 외우거나 부르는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그 사람이 수명이 다할 때 아미타불께서 여러 성인 대중들과 함께 그 사람 앞에 놔두시느니라. 그래서 그는 끝내 마음이 뒤바뀌지 않고 바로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왕생하게 되느니라. 사리불아, 나는 이와 같은 위없는 이익이 되는 도리를 알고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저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제3절 제불의 찬탄과 권유. 사리불아, 내가 이제 아미타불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는 것처럼 동쪽 여러 세계에 계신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음불을 비롯한 항하 모래수와 같이 많은 여러 부처님들께서도 또한 각기 그 계시는 나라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두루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간곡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믿을지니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찬탄하시고 호념하시는 불가사의한 공덕이 있는 이 경을 진심으로 믿으라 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남쪽 여러 세계에 계시는 일월 등불, 명문 광불, 대염견불, 수미등불, 무량 정진불을 비롯한 헤아릴 수 없는 여러 부처님들께서도 각기 그 계시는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두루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간곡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믿을지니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찬탄하시고 호념하시는 불가사의한 공덕이 있는 이 경을 진심으로 믿으라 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서쪽 여러 세계에 계시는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을 비롯한 헤아릴 수 없는 여러 부처님들께서도 각기 그 계시는 나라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두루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간곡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믿을지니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찬탄하시고 호념하시는 부사의한 공덕이 있는 이 경을 진심으로 믿으라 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북쪽 여러 세계에 계시는 염견불, 최승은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을 비롯한 헤아릴 수 없는 여러 부처님들께서도 각기 그 계시는 나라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두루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간곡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믿을지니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찬탄하시고 호념하시는 부사의한 공덕이 있는 이 경을 진심으로 믿으라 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저 아래쪽 여러 세계에 계시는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집업불을 비롯한 헤아릴 수 없는 여러 부처님들께서도 각기 그 계시는 나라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두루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간곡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믿을지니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찬탄하시고 호념하시는 부사의한 공덕이 있는 이 경을 진심으로 믿으라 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저 위쪽 여러 세계에 계시는 범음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염견불, 잡색 보화 엄신불, 사라수 왕불, 보화 덕불, 견일체의불, 여 수미산불 등을 비롯한 헤아릴 수 없는 여러 부처님들께서도 각기 그 계시는 나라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두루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간곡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믿을지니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찬탄하시고 호념하시는 부사의한 공덕이 있는 이 경을 진심으로 믿으라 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찌하여 이 경 이름을 모든 부처님들께서 호념하시는 경이라고 하는지를 아느냐? 그것은 만약 착한 사람들이 모든 부처님들께서 한결같이 말씀하신 바 아미타불의 명호와 이 경의 이름을 듣고 잊지 않으면 그들은 모든 부처님들께서 함께 기억하여 보호하시게 되고 위없는 바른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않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아, 그대들은 마땅히 내 말과 여러 부처님들께서 말씀하신 가르침을 잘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아, 어느 누구이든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이미 발원하였거나 이제 발원하거나 또는 장차 발원한다면 그들은 모두 위없는 바른 진리에서 물러나지 않고 극락세계에 벌써 왕생하였거나 이제 왕생하거나 또한 장차 왕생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아, 나의 가르침을 믿는 선량한 이들은 마땅히 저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사리불아, 내가 이제 모든 부처님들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함과 같이 저 모든 부처님들께서도 또한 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기를. 석가모니 불께서 참으로 어렵고 희유한 일을 능히 하셨도다. 시대가 흐리고 견해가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수명이 흐린 이 사바세계의 오탁악세에서 능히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으시고 중생들을 위하사 세상 사람들이 믿기 어려운 미묘한 법을 말씀하셨도다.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나는 오탁의 악한 세상에서 갖은 어려운 일을 능히 행하여 위없는 깨달음을 얻고 모든 세상 사람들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미묘한 법을 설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느니라. 제3장 유통분. 부처님께서 이 경 아미타경을 설법하여 마치시니 사리불을 비롯한 여러 비구들과 모든 세간의 천인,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깊이 명심하여 부처님께 예배하고 물러갔다.